안녕하세요. 캘리그래퍼 설인영입니다. 오늘은 세 글자 이상 단어들을 통해서 배열, 글꼴 등의 조화를 아름답게 해나가는 연습을 해보실 텐데요. 조금 긴 문장까지도 소화해내실 수 있으신 분들은 오늘 같이 조금 길게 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부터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세 글자 이상 단어들을 조합해서 본인만의 한번 작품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책 보거나 시집 보거나 하면서 좋은 글귀 같은 거 나오면 적어 놓으시면서 내가 이거 꼭 캘리로 써봐야지 하고 생각해 놓으시는 거 되게 좋고요. 그럴 경우 이제 구도도 어떻게 한 줄로 쭉 쓸지 두 줄로 쓸지 생각해야 되잖아요. 그런 거에 대한 걸 연습할 건데요. 그거는 이제 차차 앞으로 실전반 계속 들으면서 더 많이 설명드릴 거고요. 오늘은 너무 길지 않으면서도 포인트를 잡아내서 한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단어들도 생각해 보는 게 좋고요. 오늘은 너무 길지 않은 걸 쓸 거기 때문에 두 줄 정도짜리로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먼저 고향이라는 단어로 시작되는 고향으로 가는 길, 이렇게 해서 작품을 하나 만들어 보고 싶어요. 그럼 먼저 쭉 써보는 것도 방법이겠죠. 먼저 한번 쭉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왼쪽으로 가면 더 너무 작아졌기 때문에 저는 원래 두 줄로 쓰고 싶어요. 이렇게 써보니까 한 줄로 별로 안 예쁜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두 줄로 써볼 수 있겠죠. 여기서 내가 글씨체를 정할 때도 고향 먼저 여러 개 한번 써볼게요. 이 느낌 말고 또 더 부드럽게도 한번 가보고 싶어요. 이런 식으로 써볼 수도 있고, 아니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야자 쓸 때 이 길이 똑같이 써야 된다고 생각하거나 방향이 거의 일정하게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길이도 달라도 되고요. 야자 쓸 때 얘는 요만큼 쪄도 되고 얘는 더 많이 쪄도 되고 이렇게도 야자로 읽을 수 있단 말이에요. 이런 부분들을 살짝살짝 변화를 주면서 써보시면 되는데 먼저 다시 고향으로 가는 길 써볼게요. 어때요? 고향으로 가는 길. 고향에만 강약이 있고 가는 길엔 강약이 없어서 조금 아쉬워요. 그리고 너무 조금 긴 느낌이에요. 제가 봤을 때는. 한번 너무 길지 않게 바꿔볼까요? 그럼 두 줄로 한번 써볼 수 있겠죠? 먼저 사람들이 고향으로 가는 길 두 줄로 써주세요 하면 어떻게 쓰냐면요. 아마 여러분도 이거 잠깐 멈추고 먼저 혼자 써보세요. 글씨체 말고 고향으로 가는 길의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. 자, 먼저 써보신 분들 어때요? 대부분 아마 고향으로 가는 길 써주세요 하면 앞에 부분을 맞춰요. 보통 사람들 다 글씨 쓸 때 우리가 습관적으로 다시 왼쪽으로 가서 제자리를 찾아가서 시작하는 경향이 있어요. 캘리에서는 이렇게 쓰면은 뭔가 딱 직사각형 안에 넣어놓은 느낌이죠. 이렇게 쓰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써도 물론 틀리는 건 아니에요. 틀린 건 아닌데 조금만 변화를 한번 줘볼게요. 어떤 느낌이 더 좋은지 판단해보세요. 글씨체는 한번 똑같이 가볼게요. 어때요? 약간 옆으로 오면서 공간이 생기면서 조금 더 트여 보이죠? 이게 만약에 주변 없이 이렇게 작은 주변에 없는 종이면 너무 답답해 보이겠죠? 근데 똑같이 가득 찬 종이에 가득 차게 썼다면 얘는 이렇게 빈 부분이 있으면서 조금 더 시원스럽게 느껴질 수 있겠죠? 이렇게 써보시면 되는데 이번에는 고향으로 가는 길을 다시 한번 더 부드럽게 강조될 부분 강조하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고향으로를, 저는 계속 고향으로만 강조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우선 가짜와 길자의 포인트를 다시 또 줄 수도 있겠죠. 어때요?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 바꿔보실 수 있고, 또 이번에는 조금 딱딱한 느낌으로 대부분 이제 고향으로 길 어떻게 쓸까요? 여기다 작게 쓰는 것보다는 약간 더 클 수 있게 이렇게 써도 길로 읽을 수 있단 말이에요. 꼬불꼬불한 고향길을 생각해 보는 거죠. 이렇게 쓰고 났더니 내가 생각하는 꼬불꼬불한 고향길이 조금 부드러워요. 그러면 여기서 부드럽게 바꿔볼 수 있겠죠. 제가 생각하는 길은 조금 길기 때문에 리을을 하나 더 늘려본 거예요. 이렇게 썼다고 해서 길로 안 읽히지 않거든요. 이렇게 약간 약간 변화를 줄 수 있겠죠. 조금 부드럽게 쓸래요. 그러면 꺾이는 부분들을 조금 부드럽게만 고향으로 길자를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제가 말했죠. 읽으면서 쓰면 찾기 쉽다고. 길 이거 어떻게 읽을 거예요? 길, 좀 긴 길이라는 생각 안 드세요? 저는 긴 길이기 때문에 길 하면서 쓴 거거든요. 이렇게.